주안아, 주안아, 우리 벚꽃 보러 가. 주안이 첫 벚꽃.
주안이.
<laughs> 놀러 가자. 한강 가자.
우와. 우와.
느낌 있어 완전.
주안이 얼굴 좀 보여줘. 우와. <laughs> 가자.
우와. <laughs>
좋아요, 주안이? 아이고, 밖에 구경해.
아이고 이제 이거 뻘거리니까 진짜 좋긴 좋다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<laughs> 즐겨요.
<laughs> 벚꽃가 진짜 끝내준다. 저기 바... 안녕.
<laughs> 주안이, 주안이도 안녕 해야지. 응. <laughs> 주안이 선글라스 있으면 사자, 주안아. 슝슝슝슝슝. 슝슝슝슝슝. 주안이 기분이 좋아요. 주안이. 슝. 잘 봐, 주안이. 응? 신기하지? <laughs> 왜 안 하지? 왜 안 하지? <laughs> 이? 이게 뭐야?
비눗방울. 우리 문센에서 맨날 보지?
비눗방울.
우와.
에이, 따라가면 안 돼! 자. 주안이 안녕. 안녕. 아이고, 무서워, 우리 아들.
주안이 벚꽃 보러 가자. 안녕. 아빠 안녕. <laughs> 일어나 주안아. <laughs> 주안아.
보질 못하니.
벚꽃 축제를 왔는데 이 벚꽃에 잠을 자니. 으이. 주안이.
우와, 주안아.
주안이 와.
꽃 날려.
주안 꽃 날린다, 꽃 날린다.
우와,
우와.
너무 이쁘다.
우와.
<laughs>
유.
아, 예뻐요.
유.
아이고, 예뻐요.
유. 유. 슝슝슝슝슝슝.
어, 너무 예쁘다.
슝.
<laughs>
슝. 슝.
와, 우리 근데 꽃보다 주안이가 더 이쁘네.
슝. <laughs> 융융융융융융.
아유. <laughs>
슝슝슝.
우와, 우리 애기 꽃 본다.
가자, 주안이.
집에 가자. 아니, 더현대, 더현대 가자.
<laughs>
<laughs> 오늘 집에 못 가.
주안이.
끝까지 놀다 가자, 끝까지. 아, 우리 애기 벚꽃 축제 제대로 즐기고 가네.
가자, 가자. 주안이 빠방도 있고. 우와.
주연아. <laughs>
<laughs> 자기 사진 보고 웃는 김주안.
누구야? 주안이. 김주안. <laughs>
이?
주안이. 음, 우리 주안이 이쁘지? 너무 이쁘게 나왔지? 이게 더 이쁘게 나왔다? 음, 안 이쁘게 나온 사진이 없네.
잉?
<laughs>
<laughs>
귀여워.
주안이 집에 왔어요.
지금 몇 시야? 저녁 몇 시야?
아홉 시 다 됐어요. 신나게 놀고 집에 왔어요. <laughs> 이.